안녕하세요. 경기도 하남에 사는 결혼을 앞둔 예비 신부입니다. 이제 결혼식이 3달 앞으로 다가왔는데요. 너무나 기대되고 설레는 반면 사실 걱정도 됩니다. 하지만 제 옆에 저만 사랑해주는 예비 신랑이 있어 든든합니다. 오늘 사연을 보내게 된 이유는요. 그에게 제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예요. 항상 받기만 하고 제대로 마음을 전하지 못한 것 같아 결혼 전에 꼭 진심을 전하고 싶어 이렇게 용기를 내봤습니다. 현우 오빠, 나야 은영이. 이런 식으로 오빠에게 마음을 전하는 건 또 처음인 것 같아. 괜히 쑥스럽고 두근두근하다. <laughs> 오빠, 이제 진짜 우리 결혼식이 얼마 남지 않았어. 준비하는 동안 내가 많이 예민했지. 내 마음은 그게 아니었는데 미안해. 아무래도 이것저것 신경 쓸 게 많다 보니 신경이 곤두섰던 것 같아. 오빠도 마음이 뒤숭숭할 텐데 그래도 나 이해해줘서 너무 고마워. 역시 오빠밖에 없어. 온 마음을 다해 사랑해주겠다던 그 약속 지켜줘서 고마워. 아무것도 아닌 날 특별한 사람으로 대해줘서 고마워. 처음엔 그저 남자친구 그뿐이었는데 지금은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었어. 오빠가 없는 하루하루는 상상조차 할 수 없고 상상하면 숨마저 막혀와. 오빠, 우리 진짜 잘 살자. 가끔 힘들고 지칠 때마다 서로 복돋아주면서 손잡고 가자. 작은 것에 감사하며 서로의 존재 자체만으로 행복하자. 나에겐 오직 오빠뿐이야. 나의 영웅, 나의 사랑, 김현우. 꼬부랑 할머니가 돼도 나 예뻐해 줄 거지? 사랑해. 네, 김지영 씨 사연 듣고 왔습니다. 현우 씨에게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렇게 사연 보내주셨습니다. 현우 씨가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것 같아서 부럽네요. <laughs> 자, 이제 결혼식이 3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남은 준비 잘 하시고요. 행복한 결혼식 올리시고 더 행복한 나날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두 분의 앞날에 꽃길만 펼쳐지길 바라면서 그럼 마지막으로 신청해 주신 곡 바로 띄워드릴게요.